안녕하세요, 갓겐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 사 시즌 십 기준 야만과 원소술사를 제외한 전 직업 최종 티어 정리와 함께 폭딜 능력, 편의성, 생존력, 보스전 성능과 파밍 난이도 등을 구분하여 실제 플레이 기반, 그리고 제가 직접 완벽 가이드로 올렸던 빌드들을 기준으로 보기 편하게 정리하여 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이 정말 재밌었던 이유는 혼돈 특전으로 인한 무한 궁극기 난사가 가능했다는 점인데요. 이로 인해 미친 딜과 성능을 뽐낼 수 있어서 가히 디아블로 사 역사상 최고로 재미가 있던 시즌이 아닐까 싶은데요. 드루이드, 강령술사, 혼령사, 그리고 도적을 중심으로 평가해 보았으니 아직 이번 시즌을 플레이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한번 영상을 참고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갓겐.
엄청난 기동성과 범위성 공격으로 이번 시즌 통틀어서 스피드 파밍에 최적화된 폭풍 까마귀 드루이드 빌드를 최우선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혼돈 아이템 파밍을 제대로 하지 못했더라도 충분히 빌드를 굴릴 수 있는 큰 까마귀 드루이드 빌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주력 스킬은 드루이드의 동료 스킬인 큰 까마귀 스킬입니다. 이번 시즌 혼돈 특전 중 야만성을 사용하게 될 경우 동료 스킬이 추가로 핵심 기술로도 간주되어 delay 없이 마구 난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대부분 스킬들이 큰 까마귀의 딜량을 올려주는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 크게 복잡할 것 없는 것이 이번 빌드의 장점입니다. 편하고 빠르게 파밍을 하기 위한 이번 빌드는 대중적으로 곰버전을 많이 선택하는 편이며 세팅 난이도와 컨트롤이 매우 쉬운 편이므로 이번 시즌에서 최우선적으로 플레이해야 할 캐릭터 일 위로 꼽아보았습니다. 스킬이 화려하고 타격감까지 뛰어난 궁극기를 마구 난사해야 되는 영혼문 강령술사, 그림자 감염을 시켜 엄청난 암흑 피해를 주는 것이 이번 빌드의 핵심입니다. 플레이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화려하면서도 스킬 범위가 굉장히 넓은 게 특징이고요. 이 빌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획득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균형 바꾸기 고유 혼돈 특전입니다. 이 특전이 영혼문 궁극기를 마구 난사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특전인데요. 파밍 장소는 지옥불 군세에서 바르툭을 잡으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균형 바꾸기를 획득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이 빌드를 사용하실 수 없으므로 최우선적으로 파밍해 주시기 바랍니다. 빌드 자체가 굉장히 재미가 있고 또 타격감이 좋아서 이번 시즌에서만큼은 꼭 영혼문 강령술사는 플레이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시즌 기준 전 직업 통틀어 엄청난 딜고점을 자랑하는 혼령사 갈퀴물총 빌드. 이 빌드는 장비만 적당히 갖춰도 문양 업그레이드나 명품화 없이 조단위의 딜을 아주 쉽게 뽑아낼 수 있는 괴물급 세팅입니다. 세팅이 완성된 상태라면 수백 조까지의 데미지도 순식간에 터져나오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통 이런 딜고점 빌드들은 기동성이나 util성이 좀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번 빌드는 다릅니다. 무한 피하기를 활용한 미친 기동성 덕분에 나락던전 고단은 물론이고 중조단 파밍용으로도 완벽하게 활용됩니다. 여기에 최종형 갈퀴물총 빌드를 타게 된다면 더더욱 높은 딜고점으로 이번 시즌 최강 캐릭을 맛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혼령사의 이번 빌드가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핵심 빌드 원리가 상당히 복잡한 편이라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고, 혼돈 아이템 세팅하는데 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절망을 맛볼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난해하므로 가급적이면 스타터 캐릭으로 키우시는 것보다 부캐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로 타격감이 아주 뛰어난 칼날발톱 드루이드 빌드, 단일 딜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메타작을 날려버리므로 보스전에서도 상당히 강력하고 몹들 또한 모아주기 때문에 사냥 또한 매우 편합니다. 아이템 파밍 난이도 또한 굉장히 낮은 편이므로 첫 스타터 캐릭으로는 매우 추천드리는 빌드이고요. 어느 정도 세팅이 완료되면 최종형 칼날발톱 빌드로 전환해서 더더욱 강력한 드루이드로 탈바꿈해 플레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남은 시즌 기간 동안 꼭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빠른 기동성과 안정성까지 겸비한 스피드 파밍 죽덫 도적, 순간 이동하듯 빠른 기동성으로 맵을 미친 속도로 밀어버리고 덫을 한번 깔아두면 주변 몹들이 알아서 끌어들여 녹아내리는 안정적인 광역딜이 핵심입니다. 플레이 스타일이 들어갔다가 덫을 터뜨리고 바로 빠지는 구조라 생존력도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요약하자면 죽덫 도적은 빠르고 안전하며 꾸준히 강한 완성형 도적 빌드라 할 수 있는데요. 스피드 파밍용으로도 아주 제격인 빌드이지만 혼돈 아이템을 어느 정도 맞춰야 하므로 스타터 캐릭보다는 부캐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면 가득 강령술사 기술로 싹 다 뒤덮어버리는 뼈파편 강령술사 빌드. 이 빌드는 지옥불 군세나 피해 여제, 지옥물결 같은 고정된 장소에서 뭔가를 해야 할 경우 상당한 편안함을 선사해주는 빌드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더 스킬의 강렬함과 재미면에서는 영혼문 빌드가 더 재밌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개인 취향이 많이 갈리는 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령술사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라면 지옥불 군세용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역대급 재미를 선보였던 디아블로4 시즌 십에 대한 캐릭터별 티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은 만큼 디아블로포를 플레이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갓겐은 디아블로4 십일 시즌 또한 열심히 플레이를 하여 좋은 정보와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오일부터 시작하는 디아블로 쓰리 삼십칠 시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